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번에 랄라블라 추천템 영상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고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찍어달라는 요청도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랄라블라 알바생들이 올리브영에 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바로 랄라블라에 없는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올리브영을 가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올리브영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을 가져왔답니다. 제가 올리브영 알바생이 아니다 보니까 랄라블라 추천템 영상처럼 뭔가 곳곳에 숨어있는 제품들을 찾아드리기보다는 올리브영에 간다면 정말 꼭 구매하는 제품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 것 같아요. 저의 영상이 그 제품을 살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랄라블라 알바생이 말하는 올리브영 추천템 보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저의 사심이 가득가득 담겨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갈릭 버터 베이글 칩입니다. 영상 처음부터 과자가 나와서 매우 놀라셨을 텐데 이 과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과자의 맛은 약간 카페에서 파는 베이글을 과자로 만든 듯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단짠 단짠의 최고봉입니다. 일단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저는 마늘 정말 좋아하거든요. 생마늘도 먹고 구운 마늘도 먹고 그리고 뭐 갈릭 소스, 뭐 피자 먹을 때도 뭐 갈릭 피자 이런 것만 먹어요. 제가 갈릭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저처럼 갈릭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과자 맛보시면 진짜 환상을 맛보게 되실 거예요. 이 과자 맛있다고 진짜 100번 말하는 것보다 딱 한 번 먹어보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정말 맛있으니까 올리브영 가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과자가 좀 딱딱한 편이어서 이빨이 약하신 분들은 조심해서 드셔주시고요. 그것 말고는 단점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는 과자입니다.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 다음 추천해드릴 제품은 닥터자르트 원더 시카페어 세럼입니다. 이거 진짜 유명한 세럼인 거 다들 아시죠? 제가 이거 사실 너무너무 유명해서 안 가지고 오려고 했어요. 근데 안 가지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저의 인생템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믿고 쓰는 제품들 중에 하나인데요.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바로 그냥 자동적으로 손이 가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아끼는 진정 제품들 중에서 top 5 안에 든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진정 효과가 정말 좋은 저의 최애템입니다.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왔더라고요. 이거 하나 가격에 이거 두 개까지 같이 주는 대박적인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진정 효과를 정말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피부가 예민하고 좁쌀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꼭 사용해보셨으면 하는 세럼이에요. 이 세럼 제형은 바르면 산뜻해지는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침보다는 저녁에 조금 두툼하게 올려주고 자는 편입니다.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완전 싹 가라앉아 있어요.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 값어치 이상을 해내는 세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 닥터자르트에서 나온 시카 세럼이나 크림이나 미스트나 정말 다 좋은데 그중에서 딱 한 가지만 사용하려고 한다면 저는 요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이 세럼이 내 피부에 맞는지 안 맞는지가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닥터자르트의 시카 마스크팩이 있어요. 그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엄청 순한 제품이어서 웬만하면 모든 피부한테 다 잘 맞는 제품이거든요. 지성, 중성, 건성 모두가 사용하기 좋은 세럼이니까 여러분들 정말 한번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도 피부 진정에 좋은 제품인데요. 바로 아임더 리얼 슈렉팩입니다. 이 마스크팩은 제가 영상에서 정말 많이 언급을 했던 마스크팩이거든요. 진정에 좋다, 일주일에 몇 번 쓴다, 진짜 언급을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질려하실 수도 있는데 아직 안 사셨다면 꼭 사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가져왔습니다. 저는 진짜 이거 한 8통? 10통 정도 쓴 것 같아요. 이거는 바르고 나서 굳으면 씻어내는 워시오프 팩인데요. 진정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일단 자고 일어나서 진정 효과가 좋기도 한데 이거를 딱 헹궈내고 난 다음 제 피부 결 자체가 달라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피부가 뒤집어지고 좁쌀여드름이 많이 났을 때 사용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 말고 피오나 핑크팩이라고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정말 잘 사용하는데 지금 제가 다 써버려가지고 가지고 있지를 않는데 그것도 진정 효과가 좋아요. 처음에 이게 너무 진정 효과가 강력해서 그 제품을 사용했을 때 별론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꾸준히 사용하니까 진짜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 정도로 진정 효과가 정말 좋은 제품이고요. 저는 그 제품을 언제 사용을 해주냐? 가끔씩 너무 피곤해서 집에 와서 화장을 못 지우고 잘 때가 있잖아요. 저만 <laughs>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되게 자주 화장을 안 지우고 자요. 그러면 이제 다음날 되면은 피부가 한껏 예민해져 있는 거죠. 아직 좁쌀 여드름은 나지 않았지만 막 이제 날라고 한껏 예민해져 있고 만지면 따갑고 그럴 때 그 핑크팩을 사용해주면 피부가 확 진정이 되더라고요. 피오나팩이랑 슈렉팩 모두 진정이 효과가 좋은 제품인데 저처럼 이거는 좁쌀 여드름이 막 폭발했을 때 써주시는 게 좋고 그 핑크팩은 피부가 민감해져서 이렇게 만지면 따가울 때 그럴 때 사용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슈렉팩과 피오나팩은 정말 저의 인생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뭔지 아시겠나요? 바로 이브로쉐 헤어 식초입니다.
딱 헤어식초 들으시면은 이게 뭐지? 뭐 머리에 뭐 식초를 뿌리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정말 꿀템이기 때문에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헤어식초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베리 향이 나는 헤어식초, 그리고 또 하나는 시원한 자일리톨 같은 향이 나는 헤어식초입니다. 제가 어떻게 해서 헤어식초를 접하게 됐냐면 저희 어머니께서 갑자기 어느 날 올리브영에서 헤어식초를 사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왜 사왔냐? 웬 갑자기 헤어식초냐? 라고 물어봤는데 자기가 아는 사람이 머릿결이 너무너무 좋아서 뭐 쓰냐고 물어봤대요. 근데 이 헤어식초를 쓴다고 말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거를 사와서 엄마가 막 썼는데 너무 좋다. 너도 한번 써봐라. 너무너무 좋다. 막 이래가지고 진짜 엥? 그 정도인가? 난 트리트먼트가 더 좋은데? 하고 한번 써봤어요. 근데 너무 좋습니다. 왜 좋으냐? 이게 머리에서 향기가 정말 오래가요. 저는 원래 향수를 뿌리거나 뭐 바디미스트, 샴푸 이런 향이 금방 날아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되게 오래오래 향을 유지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사용하면 보통 트리트먼트보다 진짜 한 3, 4배 정도는 향기가 오래 가더라고요. 이 두 가지가 다 향기가 좋은 제품이어서 제 머리에서 이 향기가 계속 나니까 진짜 그냥 저까지 걸어다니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인 거예요. 보통 린스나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머리카락에만 사용하라고 권장을 하잖아요. 두피는 하지 말고. 근데 이 식초 제품은 두피에도 사용할 수 있고 머리카락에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피에서 묻히고 마사지를 해주거나 머리카락에 묻히고 마사지를 해주고 헹궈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두피에 식초가 직접 닿다 보니까 향기가 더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이렇게 찰랑찰랑거리는 물 제형이어가지고 여기 겉에를 코팅해줘서 윤기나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진짜 사용하면 막 물미역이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하게 식초를 쓰면 향기도 좋아지고 머릿결도 좋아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트리트먼트나 린스 안 쓰고 이 헤어 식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머리에서 향기가 났으면 좋겠다, 오래오래 유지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헤어 식초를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머릿결이 푸석하신 분들에게도 당연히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작은 용량으로도 나와 있고 이렇게 대용량으로도 나와 있거든요. 저는 이미 이 작은 용량을 2통 정도 비우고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에 겨울이어서 정전기 엄청 많이 일어나고 머리 푸석해지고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헤어 식초 써보시고 찰랑한 머릿결, 향기나는 머릿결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아임프롬 허니 마스크랑 아임프롬 머그워트 에센스입니다. 요거 둘 다 되게 유명한 제품들인데 어떤 걸 가져올까 고민을 조금 하다가 그냥 둘 다 너무 좋아서 둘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먼저 이 허니 마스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겨울이 되면 악건성이기 때문에 진짜 거의 피부가 찢어지다시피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아무리 꼼꼼하게 스킨케어를 해줘도 전날에 나이트 케어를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피부 상태가 완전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이트 케어 때 크림 말고 보습을 채워줄 무언가가 없을까 찾다가 이 아임프롬 허니 마스크를 발견하게 되었거든요. 이 제품은 그냥 완전 꿀이에요. 냄새도 꿀이고 겉모습도 완전 꿀이거든요. 이 제품은 씻어내는 wash-off 팩으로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얼굴에 꼼꼼하게 펴발라준 다음 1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려주고 다시 스파츌라로 피부에 있는 마스크를 어느 정도 제거해준 다음에 세안을 해주시면 되는 마스크팩입니다. 이게 확실히 wash-off 팩이기도 하고 안에 꿀이 들어가 있어서 세안을 하고 난 다음에도 당김이 전혀 없더라고요. 보통 시트 마스크팩보다 더 많은 영향을 주는 느낌이었고 더 많은 보습감을 주는 느낌이었어요. 요거를 딱 전날 밤에 해주고 그 다음날 피부 화장을 해주면 진짜 속건조도 안 느껴지고요. 건조함이란 걸 뭔지 모르는 피부가 된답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에 이거 진짜 잘 사용해주고 있고 중요한 날에는 항상 이거를 전날에 해주고 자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뭘 해도 속건조가 느껴진다, 얼굴이 건조하다, 겨울철이 돼서 피부가 찢어질 것 같다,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마스크팩이에요. 다음은 아임프롬 머그워트 에센스인데요. 쑥은 한국의 티트리라고 불릴 정도로 진정 효과가 매우 좋은데 이게 100% 쑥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 진정에 정말 좋더라고요. 이 제품이 토너랑 에센스의 중간 제형이다 보니까 저는 에센스로 발라줄 때는 두 번, 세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고 있고요. 아니면 피부가 진짜 막 뒤집어지거나 민감한 날에는 요거를 솜에 엄청 충분히 적셔가지고 피부에 마스크팩을 해주는 것처럼 올려주고 있어요. 그러면 피부 진정 효과도 있고 그리고 피부 보습도 채워줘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대자연의 날이 오잖아요. 그럴 때 특히 여기 턱 쪽에 여드름이 정말 많이 나거든요. 저는. 다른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럴 때 요거 솜에다 묻혀가지고 해주면은 진짜 빠르게 진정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겨울이 되면 더 심해지는 게 있는데요. 바로 홍조가 되게 심하거든요. 밖에는 엄청 추운데 갑자기 안에 엄청 따뜻한 곳에 들어오면 홍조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가 진짜 빨개지거든요. 근데 그거 가라앉힐 때도 요거 딱 붙여주고 있으면 홍조가 진짜 빨리 가라앉고 많이 완화가 되더라고요. 홍조가 있으신 분들이나 피부에 트러블이 많으신 분들에게 요 에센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기초 케어나 헤어 관리에 관한 제품들을 추천드렸는데 이제는 색조 제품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 하는 색조 제품 첫 번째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1호 롱컬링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이 마스카라 안 써보신 분 계신가요? 저는 정말 부탁드리고 싶어요. 이 마스카라 한 번만, 한 번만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했듯이 제 속눈썹은 완전 직모거든요.
그래서 뷰러를 아무리 해도 올라가질 않고 좋은 마스카라를 아무리 써도 나중엔 다 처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속눈썹 펌을 고민을 했었는데 이 제품이 저를 살렸습니다. 저는 무조건 이 마스카라 정착입니다. 일단 이 마스카라 솔이 다른 마스카라 솔보다는 얇은 편이어서 속눈썹 한 올 한 올 올려주기 너무 좋고요. 이게 컬링력도 좋은데 롱 래쉬 기능도 너무너무 좋아서 저의 속눈썹을 인형 속눈썹처럼 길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제 instagram 스토리에 와, 오늘 속눈썹 재질 걍 미쳤다 이렇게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날 사용한 마스카라가 바로 이 마스카라예요. 번지지도 않고 롱 래쉬 기능도 잘 되고 컬링력도 너무 좋아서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마스카라입니다. 이거는 가끔 올리브영에서 1+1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를 노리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마스카라랑 꿀조합이 있는데요. 바로 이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입니다. 이것만 단독으로 사용해줘도 매우 좋은데 이 픽서랑 딱 만나면 딱 무적, 무적 속눈썹이 완성이 돼요. 이 두 가지 조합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직모 속눈썹이신 분들, 아무리 올려도 안 올라가시는 분들, 시간이 지나면 속눈썹이 처지는 분들까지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마스카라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색조 제품은 짠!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입니다. 이 웨이크메이크는 올리브영 PB 브랜드이기 때문에 랄라블라나 롭스에서 볼 수 없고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보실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제가 이 립스틱에 대한 썰을 좀 몇 개 풀어보자면 항상 약속에 나갈 때 예쁜 립을 바르고 나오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제 주변에도 진짜 진짜 많은데 그럴 때마다 야, 너 립 뭐 발랐어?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같이 전부 다 웨이크메이크라고 말하더라고요. 그거 뭔데? 어? 이거 킹스걸. 그거 뭔데? 어? 이거 킬미레드. 이렇게 진짜 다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를 바르면 입술이 너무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한두 번 들으면 안 살라 했는데 제가 진짜 너무 많이 들어서 아, 이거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 안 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 구매를 해온 게 이 킬미레드 색상입니다. 이 킬미레드 색상은 제가 지금 입술에 바르고 있는 색상인데요. 정석 레드에서 정말 아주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의 분위기 있는 레드예요. 이 립스틱이 마냥 쨍하게 빨간 게 아니라 분위기 있게 빨개서 되게 손이 자주 가는 립스틱이거든요. 딱 바르면 진짜 얼굴에 형광등을 켜주고 내 피부톤이랑 착 붙게 입술에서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은 되게 잘 지워지거든요. 근데 이 립스틱은 정말 잘 안 지워져요. 그 점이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이 립스틱이 지속력도 좋고 그리고 색깔도 예뻐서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도 좋을 만한 립스틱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추천템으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제품도 립 제품인데요. 바로 식물나라 허니디핑 립오일 베리굿입니다. 제가 랄라블라 추천템에서 에센스라는 되게 저렴한데 질이 좋은 립글로스를 추천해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올리브영에서도 그거랑 비슷한 제품을 찾았는데 딱 요게 눈에 띄더라고요. 올리브영 하면 제일 유명한 립 오일 제품이 쌍빠? 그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계속 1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약간 비싼 감이 있어서 저는 조금 더 저렴한 식물나라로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거를 진짜 꾸준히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좋습니다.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립글로스를 자주 바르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법도 한데 이렇게 립스틱 위에다가 이런 립글로스를 바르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 립글로스가 무거워서 여기 아래로 흘러내려요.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진짜 딱 여기 부분 있죠. 여기에 이 립글로스가 진짜 다 흘러있거든요. 이거 제 경험담인데 그래서 이렇게 막 흘러있어요. 그럼 막 이렇게 딱 계속 이렇게 닦아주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립글로스 사용할 때 그 점이 제일 싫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얘 자체가 엄청 가벼워서 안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안 흘러내리니까 되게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저 항상 립글로스 딱 바르면은 특히 에센스 립글로스가 약간 그런 편이에요. 얘 자체가 약간 무거워서 이렇게 흘러내리거든요. 그래서 길 한번 갈 때마다 이렇게 한번 슥 닦아주고 슥 닦아주고 약간 이랬는데 요거는 가벼워서 흘러내리지도 않고 광택감도 좋고 보습력도 좋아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립글로스예요. 물론 가격은 에센스보다는 아주 약간 더 비싸지만 그래도 요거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색깔이 조금 있는 거예요. 아주 조금. 그래서 쌩얼에 바르기 진짜 좋은 립이에요. 약간 쌩얼에 매트한 립을 연출하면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약간 언밸런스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투명한 립글로스 같은 거 발라주면은 피부가 조금 더 투명해 보이고 약간 청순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귀찮아서 파데프리를 엄청 많이 하고 다녔는데 그럴 때 이거 딱 발라주면은 그나마 좀 생기가 있어 보여서 제가 진짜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글로시한 립 표현을 하고 싶었던 분들에게 요 식물나라 제품 추천드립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올리브영, 랄라블라 추천템 영상을 찍을 때 색조 제품은 좀 많이 안 가져오는 편이에요. 색조 제품은 본인이 원하는 색깔이 있기도 하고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서 안 가져오는 편이고 헤어 케어, body care, 기초 케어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오거든요. 그래서 색조 제품은 아까 보여드린 세 가지 제품이 전부이고 지금 보여드릴 제품은 body care 제품인데요. 바디판타지 퓨어소 판타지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 진짜 미쳤어요. 이번에 이거 에디션으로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제품이 있었는데 그냥 에디션으로 나와서 또 샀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예쁜 거는 무조건 가지고 봐야 되는 성격이어서 바디판타지에 이거 향 종류 되게 많은 거 아시죠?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거 퓨어즈 판타지를 골랐는데요. 이 퓨어즈 판타지가 무슨 향이냐? 바로 비누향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비누향 좋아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는 비누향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향수도 비누향 나는 거 쓰고 바디 미스트도 무조건 비누향 나는 걸 쓰는데 그 비누향이란 게 되게 심한 베이비 파우더 냄새가 아니라 그냥 막 씻고 나온 비누향 있죠. 막 바디워시 하고 나온 그런 비누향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 제품이 막 샤워하고 막 머리를 감은 듯한 향이 뿜뿜하는 그런 바디 미스트입니다. 제가 랄라블라에서는 멈칫 섬유향수의 소프트 블루솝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거는 진짜 딱 정석 비누향인데 반면에 요거는 방금 씻고 나온 건 맞는데 약간 샴푸향이랑 바디워시의 향이 더 많이 가미가 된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거 크기가 엄청 크지가 않거든요. 제 손바닥이 작은 편인데 제 손바닥만 해요. 저는 보통 이 바디 미스트를 두 개를 사서 하나는 집에다 가져다 놓고 하나는 학교에다가 가져다 놓는 편이에요. 왜 이렇게 하느냐? 아마 학생분들이랑 직장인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제가 아무리 아침에 진짜 좋은 향을 뿌리고 와도 점심을 만약에 뭐 삼겹살을 먹었다, 뭐 된장찌개를 먹었다, 그리고 딱 들어오면 제 몸에 음식 냄새가 정말 많이 배겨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본인은 잘 몰라요. 본인은 잘 모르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 냄새를 정말 잘 맡는단 말이에요. 저는 향에 되게 민감해서 뭔가 혹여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기분이 나빠지진 않을까라는 생각에 항상 밥을 먹고 나서는 이런 걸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주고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진짜 한결 낫더라고요. 이게 나 자신도 되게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거고 상대방한테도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칙칙칙 뿌려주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케이스가 진짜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잖아요. 딱 파란색 여기 병에 완전 겨울왕국 스타일인데 바로 사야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지고 다니면서 뿌릴 만한 바디 미스트 찾고 계셨다면 이거 올리브영 한번 가셔서 바디판타지 향 여러 가지 있는 거 맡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마스크팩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랄라블라 추천템에서 마스크팩을 한 뭉텅이로 이렇게 소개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드럭스토어마다 마스크팩이 약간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올리브영 하면 제일 유명한 마스크팩이 그 아비브의 어성초 마스크팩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가져올까 하다가 그냥 안 가져왔고요. 딱 한 가지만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식물나라 내추럴 딜라이트 마스크 알로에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진정 효과가 있는 마스크팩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 식물나라 알로에 요게 진정 효과도 좋고 그리고 피부에 열감을 내려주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팩이거든요. 보통 이런 알로에 제품은 여름에 사용하시는 게 정말 좋거든요. 피부가 햇빛에 탔을 때, 너무 뜨거울 때, 얼굴에 열꽃이 폈을 때 등등등 요런 알로에 제품 사용해주시면 진짜 빨리 진정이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겨울이지만 나중에 여름이 돼서 저의 영상을 보고 있을 분들을 위해서 이 마스크팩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안에 에센스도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수분감도 주고 그리고 열감도 낮춰주고 그리고 진정 효과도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보통 알로에 마스크팩은 약간 피부에 붉은기만 없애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은 피부에 붉은기도 없애주고 트러블도 완화를 해줘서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마스크팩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시트가 얇아가지고 붙이면은 수분감이 팍 하고 피부에 딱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더더욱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마스크팩은 되게 많은데 다 이미 제가 추천을 드렸거나 엄청 유명한 제품들이어서 조금 안 유명한 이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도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엘프 블러쉬 브러쉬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진짜 유명하죠? 이게 왜 유명한지 아세요? 저도 사실 몰랐거든요. <laughs> 근데 사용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저는 원래 화장을 할 때 좀 브러쉬나 뭐 이런 도구들을 막 많이 사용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브러쉬에 대한 관심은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인데 요거는 진짜 너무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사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블러셔 브러쉬는 엄청 컸어요. 그래서 한번 틱 하면은 이렇게 전체에 블러셔가 묻을 정도로 컸는데 제가 최근 들어서 되게 좁은 영역에 블러셔를 바르는 거에 푹 빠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바를 만한 블러셔 브러쉬가 뭐가 있을까 찾다가 요 엘프 블러셔 브러쉬가 진짜 좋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게 진짜 크기가 딱 적당해요. 예쁘게 바를 수 있는 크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이 브러쉬로 블러셔를 바르면 조금 더 수채화처럼 표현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딱 가운데에 딱 진하고 이렇게 점점 이렇게 퍼져지는 그런 표현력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이게 엄청 부드러워서 저는 두세 개 정도 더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 용도는 블러셔 용도로 쓰고 또 하나는 파우더 브러쉬 용도로 쓸 수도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눈썹이나 눈 위나 이마 부분 그리고 코 이렇게 조금 조금씩 파우더 처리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더 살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쉐딩할 때 요쪽 이렇게 해줄 때 요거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진짜 크기가 만능이에요.
이 블러셔 브러쉬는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특히 화장을 처음 시작하시는 입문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크기가 작아서 실수하기도 적고 부드럽고 그리고 발색도 잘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랄라블라 알바생이 말하는 올리브영 추천템이 모두 끝났습니다. 나중에 올리브영에 방문하셔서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들 한번 테스터 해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저의 추천템 영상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